옛날 어린이들은 또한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비디오를 선택하세요. 맑고 고운 신선을 우리 모두가 다른 신세계가 되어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방문을 했는데요. 오늘 지금 운동 마치시고 지금 바로 슬리퍼를 처음 신어보시는 그 사실 택시 기사님이신데 제가 모자를 놓고 내렸었는데 다행히 좀 찾으러 이렇게 왔다가 배드민턴 하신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면 돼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바로 슬리퍼 이제 처음 신어보실 건데 한번 지금 신어보시고 있는 그대로 느낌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돼요.
예, 예, 예,
네.
음,
다행히 이백오십 사이즈 맞아가지고 발 괜찮으세요?
예, 예.
딱 맞으세요?
아, 가운데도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다, 예, 아치가.
네, 그 아치, 아, 아치를 딱 잡아주는 거예요.
예, 아주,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네.
아주.
아, 네. 그 아치 잘 잡아주고 운동하시고 나서 이제 이렇게 신으시고 그다음에 택시 또 운전하신다고 하시니까 그때도 또 이렇게 하시면은 운전할 때 드라이빙 수준으로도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 다행히 좋은 분 만나가지고 이렇게 인터뷰하게 됐는데 느낌 좀 어떠세요?
예, 예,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조금 더 좀 길게 이렇게 좀 해봐 주세요. 저 얘기를.
아, 이 신발이 신으니까 발바닥이 너무 편안하고, 이 가운데 볼록 나온데, 이게 가운데를 잡아주니까, 예, 그게 너무 편안하고 푹신푹신한 게, 제가 무릎이 좀 아픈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게 알파패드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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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예, 예,
그럼 무릎 아프실 때 사실 이게 그 무릎 신발에서 그 기술이 슬리퍼로 이제 적용된 거였거든요.
예. 예, 예,
아, 네. 하여간 만족하신다니까 되게 감사드리고 잘 신으시고 그 저 모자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그 발 정말 괜찮으시죠?
예, 예, 좋아요.
예, 예.
아유, 좋은데?